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. 오늘은 삼십삼 과를 공부할 차례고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처럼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. 今朝パリに着いたばかりです。今朝パリに着いたばかりです。 오늘 아침 파리에 막 도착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막 뭐뭐 했어요 라는 표현을 공부하게 되는데요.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今朝, 今朝가 바로 오늘 아침입니다. 그래서 今日の朝라고 말하기보다는 今朝란 단어를 외워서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파리는 그대로 파리, 파리입니다. 가타카나 표기되어 있는 거 잘 봐주시고, 자, 그 뒤에 나오는 着いたばかりです,着いたばかり 요게 오늘 공부하게 되는 핵심 표현입니다. 着く라고 하는 건 도착하다라고 하는 기본 형태고요. 이 着く가 어떻게 바뀌느냐? 着いた라고 해서 타형으로 바뀝니다. 동사 타형 뒤에 ばかり를 붙여서 何々たばかり 하게 되면 이게 바로 뭐뭐 한 지 얼마 안 됐다, 막 뭐뭐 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何々たばかりだ 요게 기본형으로 반말체이기 때문에 뭐뭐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라고 높임체를 표현하고 싶다면 ばかりだ 대신 ばかりです 데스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짧게는 이게 몇 분이 될 수도 있고요. 길게는 몇 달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나 지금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어 라고 해서 뭐 십 분, 이십 분 밖에 지나지 않았다는 뜻이 되기도 하지만 나 여기 온 지 몇 달밖에 되지 않았어 라고 해서 몇 달이란 의미도 어, 문맥에 따라서는 다 ばかり를 쓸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문장에서는 술어로 와 있지만 뭐뭐 한 지 얼마 안 돼서 라고 해서 문장을 연결하는 형태로 쓰고 싶다면 何々たばかりで,ばかりで 이 형태로 써주시면 뭐뭐 한 지 얼마 안 돼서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. 그럼 응용 문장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북경에서 이사를 온 지 얼마 안 됐다입니다. 북경은 北京, 北京이라고 발음하고요. 이사하다는 引っ越す 또는 引っ越しをする라고 표현하는데 여기는 지금 이사를 온 지 얼마 안 됐다라고 해서 이사를 오다라는 동사를 활용해줘야 되기 때문에 引っ越してくる,引っ越してくる 가지고 문장 만들게요. 자, 활용될 동사는 어딥니까? 바로 来る입니다. 来る의 타형은 맞아요. 来た가 되죠? 来る는 삼 그룹이니까 그대로 외워주시고요. 来た 뒤에 뭘 붙인다고요? 맞아요. ばかり라고 하는 말을 넣어서 来たばかり 이게 바로 뭐뭐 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예요. 문장 만들게 되면 北京から引っ越してきたばかりだ.北京から引っ越してきたばかりだ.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문장도 같이 만들어보죠. 저녁밥을 막 먹어서 지금은 배가 불러요. 아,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배 터지겠다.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인데 여기서는 막 먹어서라고 해서 술어가 아니라 연결되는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설명드린 대로 何々たばかりで 라는 표현을 쓰도록 하고요. 단어는 다 알려드릴게요. 저녁밥은 뭐 표현 방법이 다양하긴 한데 우리 오늘은 夕食, 夕食라는 단어로 만들기로 하고요. 먹다는 뭡니까?
食べる죠. 자, 그 다음 지금은 할 때는 今は, 그리고 배가 부르다는 お腹がいっぱいだ, お腹がいっぱい라고 합니다. 외우기 쉬우시죠? 활용되는 부분은 어디라고요? 맞습니다. 食べる예요. 자, 食べる의 타형은 그렇죠. る 떼고 た를 붙여서 食べた. 자, 그 뒤에 ばかりで, 食べたばかりで, 이게 바로 막 먹어서예요. 문장 만들게 되면 夕食を食べたばかりで今はお腹がいっぱいです。夕食を食べたばかりで今はお腹がいっぱいです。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레벨업 편 서른세 번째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셨나요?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말을 일본어로 바꾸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단어를 찾게 되거든요. 그런데 단어를 그대로 대입해서 바꾸다 보면 어색한 문장이 만들어지기 마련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처럼 막 뭐뭐 했어요 할 때 막이라고 하는 걸 찾는 게 아니라 뭐뭐 한 지 얼마 안 됐다라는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 표현 자체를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。じゃあまたね。